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가이입니다. 제가 얼마 전 올려드린 영상에서 현재 제가 지금 구직활동 중이고 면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. 그때 결과를 여러분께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오늘 첫 출근을 했습니다. 지금 첫 출근하고 퇴근을 하는 길이거든요. 어, 합격을 한 거죠. 네, 합격을 했습니다. 오늘 제가 찍을 영상 내용은 제가 최종 면접에 합격해서 입사를 했고 오늘 첫 출근을 했다라는 내용도 있지만, 그것보다 제가 이렇게 회사에 재취업에 성공하기까지 엄청 힘을 쓰고 노력을 많이 해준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저는 이 유튜브 채널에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사천만 원을 빌려준 친구도 너무너무 고마운 친구고, 골프채를 사준 친구도 너무 고마운 친구인데, 저 지금 취업하는데 힘을 써준 이 친구와 또 다른 한 명의 친구가 있거든요. 이런 친구들의 내용을 영상으로 찍는 이유가 저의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아, 나는 이런 친구들이 있다, 이런 걸 자랑을 하려고 찍는 게 아니고요. 제 채널에 이 친구들에 대한 저의 현재, 제가 시간이 지나서 뭔가 이 친구들에 대한 마음의 어떤 그런 감정이 무뎌지기 전에 현재 제가 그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고마워하는 이 마음, 현재의 상태를 남겨놓고 싶었어요. 그래서 찍는 겁니다. 그걸 좀 참고해 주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주식에 실패를 하고 나서 식음을 전폐하고 있을 때, 말도 한마디 내뱉지 못하고 밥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할 때, 이제 이 친구가 제 소식을 알게 된 거죠. 그 이후부터 계속 사람을 불러내요. 퇴근하는 길에, 뭐 주말에 계속 사람을 불러내요. 불러내서 식당으로 데리고 가서 뭘 먹입니다. 그러면 저는 뭐 한술 뜨는 둥 마는 둥 하죠. 그러면 계속 먹어야 산다, 먹어야 산다 그러면서 좀 먹어라 먹어라. 그러면 저는 안 먹고, 그러면 또 그 다음 또 자리가 되면 또 좀 먹어라 좀 먹어라, 나는 안 먹고, 계속 그런 식으로 제가 뭔가 말을 하고 밥을 먹고 막 그렇게 하기까지 이 친구가 계속 중간중간에 저를 불러냈어요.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저도 마음을 추스린 다음에 어, 나 이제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올 거다. 그리고 재취업도 할 거고 이력서도 넣을 거고, 취업이 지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재취업도 할 거고, 그리고 일단은 당장 대리운전부터 할 거다. 뭐 쿠팡 배달이 됐던 대리운전이 됐던 할 수 있는 어떤 일들은 바로 할 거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쿠팡을 좀 하다가 이제 대리가 더 나은 것 같아서 대리를 하면서 이력서를 계속 회사에 넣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제가 넣은 이력서들은 다 서류에서 다 연락이 안 왔어요. 연락이 온 곳이 없어요. 그리고 이 친구가 본인이 알고 있는 어떤 그런 주변의 회사, 이 친구도 반도체 관련된 업종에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가 알고 있는 주변의 인맥들, 주변의 회사, 뭐 관련된 제 경력으로 재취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회사 사람들한테 저를 계속 제 이름을 계속 추천을 하고 다닌 거예요. 본인 직장 상사한테까지, 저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분한테까지 제 이야기를 하면서 경력이 이렇게 되고 이런 쪽으로 혹시 취업 자리가 있거나 그러면 좀 부탁한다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친구를 통해 가지고 몇 군데 제 이름이 추천으로 올라가게 되고, 경력직을 뽑는 자리에 추천으로 올라가게 되고, 면접이 몇 군데가 잡혔어요. 그리고 지금 입사를 한 곳이 그 중에 한 회사입니다. 어, 회사 면접을 진행하면서 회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꼭 일을 하고 싶었던 그런 직종이어서 합격이 되기를 되게 바랬었는데 다행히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지금 제가 앞서 설명해드린 이 친구를 이 친구를 친구라고 했는데 사실은 친구가 아니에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같은 동네에 살던 제 일 년 후배입니다. 그리고 회사도 같은 곳으로 취업을 나오게 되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관계가 친밀해진 건 저희가 한 서른 즈음 때부터였어요. 서른 즈음부터 급속도로 가까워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둘도 없는 호영호재. 나이가 이제 서로가 마흔 중반에 접어들다 보니까 과거에 학교 다닐 때 급식 때나 선배 후배고 뭐 이십 대 초반이나 선배 후배죠. 이제는 뭐 같이 늙어가는 벗이고 그냥 친구인 거죠. 하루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. 지나가는 길에 제가 집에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. 내려오라고. 그래서 담배나 한 대 핍시다 내려오이소 그러더라고요. 집 앞으로 나갔더니 봉투를 하나 주는 거예요. 허름한 봉투, 검은 비닐봉투 있잖아요. 검은 봉투를 하나 주면서 고기나 좀 구워 드이소 라고 하더라고요. 그 막 부산 츤데레, 츤데레 스타일 있잖아요. 고기나 뭐 오다 주웠어, 고기나 구워 드이소, 뭐 이런 느낌, 이런 뉘앙스. 저는 뭐 봉지에 고기가 좀 담겨 있길래 삼겹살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잘 먹을게, 고맙다. 그래서 딱 봤더니 소고기 팩, 팩에 들어있는 소고기가 몇 팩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것도 투뿔 한우로 종류별로, 부위 종류별로 몇 팩이 들어있더라고요. 가격표를 보니까 뭐 이만 얼마, 삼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한 이십만 원씩 정도 되는 그런 양을 사서 그렇게 봉투에 아무렇지도 않은 척 툭 던져주고 간 거였던 거죠. 하여튼 이번에 제가 그 어려운 상황에서 뭔가 말도 못 대고 밥도 못 먹고 막 이러고 있을 때 저를 어떻게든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고 뭐 밥이라도 챙겨 먹게 하려고 정말 애를 많이 썼던 친구거든요. 결국에는 이 친구의 그런 고마운 모습들 때문에, 감사한 모습들 때문에 제가 마음 추스리고 몸 추스리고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었고, 세상 밖으로 나온 이후에도 이 친구 때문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. 뭐 물론 물론 추천을 해준 거지만 그 친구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 회사에 이 회사에 면접을 볼 기회조차 저는 얻지를 못했을 거예요. 거의 입사를 시켜준 거나 다름없는 거죠. 너무 감사하고 이 은혜는 제가 앞으로 살면서 꼭 잊지 않고 갚을 예정입니다. 어떻게 해서든 일어설 거고, 지금 이 도움받은 분들 한대 한 명 한 명 한대 살면서 은혜를 갚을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. 어, 첫 출근인데 출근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냥 노트북 윈도우 세팅하고 뭐 이알피 세팅하고 뭐 mailing 세팅하고 네트워크 세팅하고 뭐 컴퓨터 좀 깔짝깔짝거린 거 말고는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피곤하네요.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너무너무 피곤합니다, 여러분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은 다시 주식과 관련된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